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 누굽니까? 알죠? 자, 덕현쌤입니다. 자, 덕현쌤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왜 나왔을까? 요 시간에. 자, 요 시간에 왜 나왔을까? 자, 반반한 모의고사에 힘입어서 이제 아침에 여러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바로 아침 똑똑 영어입니다. 똑똑 영어입니다. 똑똑 자, 요겁니다. 똑똑 요겁니다. 아침에 여러분들 모닝콜 해드리겠습니다. 모닝콜 해드리겠습니다. 몇 시에? 7시 반에서. 그리고 너무 길면 아, 힘들어. 왜? 나도 하루에 일과가 있으니까. 딱 여러분들이 그냥 낭비해 버릴 수 있는 요 30분, 바로 뭡니까? 7시 반부터 8시까지 30분 동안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독해 능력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 구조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문장 보시면서 여러분 놓치기 쉬운 것들 하나하나 잡아갈 거야. 물론 대단하게 긴 거 아니야. 대단하게 긴 거. 아침부터 머리 아파, 골치 아파. 아까 얘기했잖아요. 전체 지문에서 모르는 문장 한 문장 그게 뭘까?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 장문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논리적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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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하루하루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쌓아갈 수 있도록 해드릴 거야. 자, 여러분들 이것의 위력을 한번 여러분들 직접 한번 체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말입니다. 이거는 지금 말이죠. 여기에서 제가 좀 논리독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반반은 모의고사는 여러분 어떡합니까? 10문제 가지고서 우리가 진짜 반반하게 반반하게 여러분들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그 반반의 모의고사 1년 12달 진행되죠? 그럼 앞으로 똑똑 영어는 어떻게 할 거냐? 네, 1년 12달 진행될 거예요. 여러분 걱정되시죠? <laughs> 걱정돼요. 뭐가 걱정돼요? 한덕현이 쓰러질까봐, 덕현이 쓰러질까봐. 그죠? 덕현이 쓰러질까봐 걱정이죠. 저도 걱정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합격만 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저녁에 반반한 모의고사와 아침에 하는 게 이거 완벽하게 하나가 돼서 1년 12달 쫙 같이 만일에 가신다면, 쫙 가신다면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1년 12달 저를 꼭 만나신다면, 아침엔 똑똑을 만나고 저녁은 반반을 만나신다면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 완벽하게 갖춰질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알죠? 무엇보다 중요한 거 공짜. 무엇보다 중요한 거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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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라면 좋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제 강의가 공짜라고 해서 진짜 강의 내용이 공짜입니까? 아니잖아요. 그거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하나하나를 모두 다 문제를 만든단 말이에요. 기초를 바탕으로 모두 다 만든 말이에요. 진짜 우리 시험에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진짜 좋은 문장들 여러분 끄집어가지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들은 영어에 반하고요, 덕현에 반해서 하루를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요 30분만 가지고서도 말이에요.
아셨죠? 바로 요겁니다. 진짜 뭔가 다르게 남다르게 다른 과목과는 다르게 진짜 여러분들이 그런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7시 반부터 8시까지 무료로 진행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논리 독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휘 정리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문제 속에서 독해 지문 속에서 그리고 논리적 사고를 통해서 독해 문제도 해결하고 말입니다. 자, 아침 똑똑 영어 그냥 들어오시기만 하면 되죠? 그냥 들어오십시오. 와우. 와우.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들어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거기다가 또 뭡니까? 여러분, 출첵. 야, 지금 반반한 목에서는 출첵 진짜 많이 하시죠? 출첵하시게 되면 말이죠. 제 강의 공짜로 또 드립니다. <laughs> 제 강의 공짜로 또 드립니다. 그냥 대충 아무 강의나 드리자고 진짜 여러분들 쓸모 있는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실제로 그리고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강의들 여러분들이 또 드릴 수 있어요. 한번 출첵 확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점수도 팍팍팍팍 올리고 선물도 받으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돌발 퀴즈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갑자기 불쑥 튀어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의 바로 커피 쏠 겁니다. 자, 지금 커피 계속 드리고 있죠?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등장해서 말입니다. 그럼 아마 아침에 고 한번 받으시는 분들 아마 기분 좋을 거예요. 아셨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요번에 새로 기획한 바로 아침 똑똑 영어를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거 시작 언제냐고요? 자, 언제냐고요? 자, 6월 15일 아침 7시 반부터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자료는 미리 받아서 여러분들 한번 가볍게 풀어볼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서 풀어보시고 바로 아침에 그때 저를 만나서 강의 들으시면서 한번 확인하고 같이 공부를 해보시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또 계속해서 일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